는 관리감독자, 안전관리자, 보건관리자, 안전보건관리 책임자, 안전보건총괄 책임자 직무에 대해서 어, 같이 알아볼 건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서로 문제를 풀 때 어, 지문에 예시, 예문에 서로 섞여 있기 때문에 되게 헷갈려요. 그래서 한 표에다가 한번 모아봤거든요. 그러면은 차례차례 알아보면 첫 번째, 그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위원회랑 노사협의체에서 심의 의결한 업무와 해당 사업 어, 해당 그러니까 의결한 업무와 안전보건관리 규정 및 취약규칙에 대한 정한 업무를 하는 거는 안전관리자, 보건관리자. 그 다음에 안전보건관리 규정에 관한 작성 및 변경에 관한 사항을 총괄 관리하는 거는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의 업무예요. 그 다음에 위험성 평가 관한 보좌 및 지도를 지도조언, 여기서 안전관리자, 보건관리자 같은 경우는 보좌 및 지도 조언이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. 요거 관련된 거는 안전관리자, 보건관리자가 어, 하는 업무이고, 실제 위험성 평가에 관한 것 중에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에 대한 참여라든지 개선 조치의 시행에 대한 참여는 어, 관리 감독자가 하게 돼요. 그 다음에 안전관리 총괄 책임자는 그냥 위험성 평가 실시에 관한 사항을 어, 총괄 관리를 하겠죠. 그 다음에 안전인증 대상 기계랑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를 구입 시 적격품에 대한 선정에 관한 보좌 및 지도 조언은 안전관리자, 보건관리자, 그 적격품 여부의 확인에 어, 여부 확인에 관한 사항을 총괄 관리하는 거는 당연히 안전보건관리 책임자가 하게 되는 거고, 관리감독 같은 경우는 그 현장의 실제 작업장에 설비된 관련된 기계기구 또는 설비의 안전보건 점검이 이상 유무를 확인한다든지, 아니면 감, 그 작업자들이 작업복, 보호구, 방호장치의 점검과 그 착용 사용에 관한 교육을 지도를 하는 거는 현장과 가까운 관리 감독자가 하는 거고, 또한 작업장의 정리라든지 통로 확보에 대한 확인 감독도 관리 감독자가 하게 돼요. 하지만 어, 그 안전보건관리 총괄 책임자 같은 경우는 안전인증 대상 기계 등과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를 사용 여부를 확인하는 업무를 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교육 관련돼서는 안전보건 교육 계획을 수립을 하고 실제 실시에 관한 보좌 및 지도 조언을 하는 거는 보좌 지도 지원이니까 안전관리자, 보건관리자. 그 다음에 총괄관리, 안전보건 교육에 관한 총괄관리는 당연히 안전보건관리 책임자가 하겠죠. 그 다음에 실제 사업장을 순회 점검하고 지도 및 조치 건의를 하는 거는 안전관리자, 보건관리자. 그 다음에 이번엔 산업재해 발생에 대해서 보면 원인을 조사하고 분석 및 재발 방지를 위한 기술적 보좌 및 지도 조언, 당연히 보좌 지도 조언이니까 안전관리자, 보건관리자가 하게 되는 거고, 실제 산업재해에 대한 예방계획을 수립을 하고 방지 대책을 수립하는 거는 당연히 안전보건관리 책임자.
총괄 책임자 같은 경우는 어, 도급 시 여기서는 이제 관계 수급인이 많을 경우에 그거를 총괄하는 책임자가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인데 어, 그 총괄 책임자는 도급 시에 말이 들어가죠. 도급시란 도급 시에 산업재해 예방 조치를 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그 산업재해가 발생한 거에 대한 통계를 유지하고 관리하고 분석하는 거에 대한 보좌 및 지도 및 조언. 그건 당연히 안전관리자, 보건관리자. 그 다음에 기록 및 유지관리엔 총괄관리는 당연히 안전보건 음, 총 음, 책임자가 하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실제 현장에서 발생한 어, 보고라든지 그거에 대한 응급조치는 어, 관리 감독자가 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업무 수행 내용에 대한 기록하고 유지를 하는 거는 안전관리자, 보건관리자가 하게 돼요. 어, 요거는 이제 섞여서 나오면 헷갈리니까 요거는 구분져서 어, 잘 구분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좀 특이사항으로 서로 다른데 어, 나오는 걸 보면 보건관리자 같은 경우는 물질안전보건자료의 게시 또는 비치에 관한 보좌 및 지도조언 사항을 안전관리자 쪽에다가 넣고 이게 골란 틀린 거 골라내는 걸로 자주 나오거든요. 그래서 보건관리자한테 물질안전보건자료 게시 및 비치에 관한 보좌 및 지도조언은 보건관리자예요. 그 다음에 안전보건총괄 책임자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조금 자주 나오는데, 한 가지는 어, 관계수급인이 많다 보니까 그 사이에 산업안전보건관리비의 사용에 관한 협의, 조정 및 그 집행의 감독은 당연히 총괄 책임자가 하게 되고, 그 다음에 어떤 업무에 대해서 어, 위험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면 작업 중지 그거에 대한 거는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가 하게 돼요. 그래서 요거 사항을 위주로 어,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아요.